솔직히. 개비스콘, 개비스콘이었습니다.
Ten, nine, eight, seven,
개비스콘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깹시다. 이번에 깹시다. 지금, 지금 안 좋은 미래가 보였어요. 약간 진짜 안 좋은 미래를 좀 봤어요. 손가락의 미래 쪽에서 제가 저번 주처럼 통곡하면서 울면서 오너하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진짜 안 좋은 미래를 봤어요. 이미 한번 여기서 다시 합시다. 사십오 초 진행이에요, 님들. 사십오 초 진행. 삼십 초 준비 텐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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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빨리 빨리 정신 차려 빨리 정신 차려. 케이에프씨 정신 차려요. 케이에프씨 정신 차려요. 좋아요. 좋아요. 피카츄 피카츄 일하세요. 피카츄 일하세요. 피카츄 좋아요 좋아요. 피카츄 잘했어요. 잘했어요 피카츄. 더 막아요. 더 막을 거예요. 님들 구조물을 잘 보고 뺐어요. 좋아요. 파프가 시조새라고요? 아 힘들겠구만. 힐만 쓸게요. 힐만 쓸게요. 힐만 쓸게요.
잘못 썼네? 머스트.
불자 뺄 때 쓸게요. 말했어요. 뺄 때 쓸게요. 뺄 때 쓸게요. 분명 말했어요. 지금 불자 깡하고 뺍시다. 드래곤 오케이 하고 사이드로 갔어요. 가운데 텔 있어요. 가운데 텔 있어요. 빼세요. 가운데 텔 있어요. 핑 쪽에 있지 마요. 텔 있어요. 핑 쪽에 있지 마요. 텔 있어요. 텔 있어요. 분명 말했어요. 핑 쪽 근처에 가지 마세요. 막으라 소리 아니에요. 핑 쪽 막으라 소리 아니에요. 핑 쪽에 텔 있어요. 좋아요. 계속 막을게요, 님들. 계속 막. 모르겠네요. 그거는 저도 잘. 그거 잘 저도 모르겠네요. 옆나라는 관심 없어서 모르겠네요. 저는. 옆나라 관심 없어서 모르겠네요. 좋아요. 아, 오케이. 썬더 나이스. 저 피카츄, 피카츄님 진짜 저 센스, 저런 센스 좋아요. 저런 센스. 저런 센스 좋아요. 와, 불자 센스 진짜 저는 이거 비추드립니다. 저거 썬더 썼는데 굳이 저따 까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위에다 깠으면은 더 아, 좋았을 건데 안타깝네요. 막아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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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조새, 시조새, 저 시조새 좋았어요. 시조새님이 게임 힘들게 하지 맙시다. 님도 목적이 있을 거잖아요. 우리 teammate 그 챕터 보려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전부 다. 칠 초 때 문 열려요. 칠 초 때 문 열려요. 분명 말했어요. 칠 초 때 문 열려요. 님들 칠 초 때 문 열린다니까요. 오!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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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좋아요. 올라와서 막을게요. 올라와서 막을게요. 올라와서 막을게요. 여기서 막을게요. 여기서, 여기서 막을게요. 지금 하프 좀비를 조심하세요. 하프 좀비.
어, 뱅크님 바이.
하프 좀비를 제일 조심하세요. 그리고 님들 포션 챙길 필요 없어요. 굳이. 진짜 총딜만 잘해도 보스 잘 잡거든요. 포션은 갈 수 있는 것만 챙겨. 챙길 수 있는 것만 챙기고 안 될 거 버려요. 오케이, 다 뺍시다. 핑 쪽 빼요. 아, 핑 쪽 뺍시다. 핑 쪽 뺍시다. 핑 쪽 뺍시다. 핑 쪽 뺍시다. 다 뺍시다. 다 뺍시다. 먼저 내려오신 사람, 사람 커버해주시고. 피카츄는 입구에서 쓰세요. 입구, 입구 근처에서 쓰세요. 제가 아까, 아까 사람 커버한다고 엄청 앞에 썼는데 그런 일 없도록 하세요. 썬더, 피카츄님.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피카츄 지금 써요. 그냥 콜 돌려요. 오케이, 좋아요. 피카츄님 좋았어요. 좋았어요. 불자 테레 쓰지 마세요. 그냥 다리에 씁시다. 다리, 다리. 굳이 테레 계속 쏘다 해가지고 앞 삼십오 초 막아야 되는데 그 빡빡한 구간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또 뚫릴 겁니까? 좋아요. 막아봐요. 가운데서 막아요. 가운데서 막아요. 가운데서, 가운데서 막아요. 가운데서, 가운데서 막아요. 오, 좀비 빠졌어요. 좋아요. 불자디 각 좋게 보세요. 알았어, 이제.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막아봐요. 막아봐요. 막아봐요.
왼쪽 앞에, 왼쪽 앞에, 왼쪽 앞에.
가운데에서 막으세요. 난간에 있으면 죽어요. 가운데서 죽고 이제 문 열리면 오스 커버 해주시고 오스 커버, 오스 커버, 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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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커버, 사이드 커버, 사이드 커버, 사이드 커버, 사이드, 사이드 봐요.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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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사이드 좀 보세요. 사이드 좀비 와요. 완전 미리 말고 사이드 좀비 오거든요. 일단 벌, 버티세요. 좀비 텔 때까지 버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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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좀비 텔 됐나? 된 것 같네요. 좋아요. 포지션 잡을게요.
됐어, 됐어.
P 포지션입니다. P 포지션입니다. 오케이, 포지션 좋아요. 그냥 바로 쓰셔주세요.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좋아요. 고포 던지지 마요. 딜 안 들어가요. 고포 아끼세요. 고포 아끼세요. 감자 아끼세요. 오케이, 장전하세요. Reload. Hey, reload. 오케이, 슈, 슈, 슈. 쏴요. 조금 쏴요. 지금 쏴요. 오케이, 장전, 장전, 장전. Rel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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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oad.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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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이제 좋아요. 다시, 다시 쏴요, 다시 쏴요, 다시 쏴요, 다시 쏴요, 다시 쏴요. 오케이, 오케이. 님들 장전하시고 저 방패 쏠 준비. 방패 못 잡으면 뭐다? 뚝배기 깨져. 방패 써요. 지금 방패 써요. 방패부터 쏘세요. 방패 옆에 옆에 뭐 옆에 나온 거 있잖아. 옆에 야, 나온 거 쏘세요. 나온 옆에 나 뒤에 나온 거. 오케이, 썬더 사이드 사이드. 핑에서 왼쪽으로, 핑에서 왼쪽으로, 핑에서 왼쪽으로, 핑에서 왼쪽으로. 오케이, 힐님 좋아요. 힐 커버 좋았어요. 아, 진짜 힐님 진짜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하고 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사랑스러워요. 진짜. 오케이, 썬더 다시 한 번 더 사이드로, 사이드로. 왼쪽에 핑에서 왼쪽, 핑에서 왼쪽. 님들 한국말 몰라요? 한국말 몰라요? 님들 한국말 몰라요? 좋아요. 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아직 빨간색 바닥 있지 마요. 빨간색 바닥 있지 마요. 움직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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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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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장전, 장전, 장전해요. 장전하세요. 장전하세요. 칼 드세요. 잠시 동안 칼 드시고 장전하시고 이제 다시 쏘아요. 이제 다시 쏴요. 다시 쏴요.
오케이, 가운데 그냥 그대로 계세요. 가운데 그대로 계세요. 가운데 그대로. 저 저 저 저 말 안 듣는 사람 저렇게 죽어요. 말 잘 들으세요, 님들. 말 잘 들으세요. 오케이, 왼쪽에서 ping에서 왼쪽으로, ping에서 왼쪽으로, ping에서 왼쪽으로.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근데 이거 역대급 비율이에요. 이거 못 깨면은 진짜 말이 안 되는 비율이거든요. 못, 못 깨 말이 안 되는 비율. 좋아요.
재미도 없어.
오케이. 썬더, 오스, 블리자드 쓸게요. 좀만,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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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썬더, 버스, 썬더 그냥 깔아. 지 깔아. 풀 돌려요. 오케이, next 오스, next 오스, next 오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next 블리자드, 블리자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막으세요. 어, 좀비 heal 썼어요. 블리자드 조심하세요. 뽑혔어요. 막아요. 근데 잘 들으세요. 막아요. 진행 아시는 분들만 가세요. 막아요. 그리고 진행 가신 분들 만약 보스들이 더 빨리 하고 싶다? 수류탄 던져요. 막는 사람도 좀비 막고 싶다? 수류탄 던져요. 지금 이렇게 던져주세요. 던져요. 양쪽 다 던져요. 보스한테도 던지고 좀비한테 던져요. 지금 다 던져요. 다 던져요. 감자 아끼지 마요. 아낄 필요 없어요. 근데 이제 감자 다 써요. 감자 다 써요. 감자 다 써요. 너무 많으니까 감자 다 쓰시라고. 감자 아끼지 마요. 아끼지 마요. 그 싸구려 감자 다 버려요. 싸구려 감자 다 버려요. 불량, 불, 이마트에서 산 불량 감자 다 버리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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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자 다 쓰시라고. 빨리 감자 다 써요. nade 다 써요. nade, nade, nade. 이래, 이래, 오케이, 빼요. 이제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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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좋아요. 이제 좋아요. 제발 잘 들으세요. 이제 이제부터 아이템은 뭐 다 아시는 분들이니까 말 안 할 테니까 이제부터 잘 들으세요. Ping 쪽부터 막을 거예요. Ping 쪽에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막을 거예요. 막아요, 님들 막아요. 그리고 이제 앞에 포시자 킨 헤카림이 이제 정글 쌍검 다 먹고 이제 삼백갱 오거든요. 그 삼백갱을 잡아야 조져야 돼요. 역갱해야 돼요. 우리가 역갱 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님들? 잘 들으세요. 썬더, 피카츄, 피카츄. 좋아요. 피카츄 잘했어요. 좋아요. 오케이, 이제 쏘면서 뒤로 빼요. 쏘면서 뒤로 빼요. 쏘면서 뒤로 빼요. 저 헤, 헤카리, 헤카리, 헤카리. 쏘면서 뒤로 빼요. 쏘면서 뒤로 빼요. 쏘면서 뒤로 빼요. 헤카리 쏴요. 헤카리 쏴요. 쌈먹 역갱, 역갱 좋아요. 이제 쭉 빼요. 오스, 오스. 뭐야, 저 사람. 어, 안 돼요. 안 돼요. 오케이, 좋아요. 잘 가, 자,
그는 갔습니다.